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 구단 공식 편파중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제가 오늘은 혼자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이걸 하다 보니까 징크스가 생겼어요. 이 한번 뭐라도 변화를 줘보려고 조현일 해설위원은 오프닝 때 안 나오게 하려고요. 안녕하십니까. 지각 아니고 안 나오게 하려고요. 그래서 제가 잠시 뒤에 경기가 시작하면 그때 소개를 해드리려고요. 예. 자, 이제 경기 이제 잠시 뒤에 시작하기 때문에 제가 조현일 해설위원 이제는 들어오라고 PD분한테 전달을 하겠습니다. 네. 조현일 해설위원 말씀드렸습니다만 늦은 게 아니에요. 제가 늦게 들어오라고 했어요.
반갑습니다.
네. 이제 오셔야죠. 경기 시작하니까.
네.
예. 벨랑겔, 신승민, 이대헌, 니콜슨, 차바위 선수가 나서고 있습니다. 홈에서 경기 펼치고 있는 부산 KCC고 한국가스공사는 원정이고요. 오!
니콜슨.
야, 지금 바로 득점 올리면서 출발하고 있는 니콜슨이에요.
오, 그래, 퀵 샷.
됐다. 오케이! 석점포!
지금 삼성이 이호연 선수 잡지 못한 게 또 굉장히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오, 이대헌, 이대헌.
좋습니다. 이대헌 선수 첫 득점 올리고요. 이어받고요. 벨랑겔.
아, 좋다, 이거 좋다.
좋은데요? 가장 좋아요!
와, 벨랑겔
석점포! 자, 11대 13이 됐습니다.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좋습니다. 왼손 레이업이니까 왼손잡이 이대헌 선수가 알죠.
네.
아, 좀 먼데?
이게 된다고!
멀기는 내 눈이 먼다 진짜.
<laughs> 여러분, 오늘 될 것 같아요.
이야, 내 눈이 멀어.
여러분, 야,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이야. 진짜 우유 있어, 가.
해봐요.
정창영 가드야.
빼줬어요.
오, 그렇지.
속였고. 어? 와, 나이스!
우와,
야, 오늘 좋은데요?
이대헌 선수 좋습니다. 지금 이승현 선수를 날려버렸어요.
와, 네. 벨랑겔.
좋아.
반대로 멈춰섰어요.
아!
야, 턴으로, 이런 거.
아! 그렇지! And one, and one!
오케이!
And one!
원리바 투득점 적립합니다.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좋습니다. 자, 벨랑겔부터 시작입니다. 오늘, 오, 벨랑겔?
어치. 와!
와!
벨랑겔!
오늘 벨랑겔 12득점이에요.
벨랑겔! 아, 이거 진짜.
지금 격차 벌리는 데는 리바운드 안 뺏긴 게 정말 컸고요.
와!
드디어 득점.
오! 저기서 바운스 패스.
야, 좋은데요, 진짜?
이야! 박치훈.
박지훈. 옛날에 박지훈 선수도 진짜 열심히 뛰는 선수였잖아요.
맞아요.
예.
운동력도 좋고.
맞아요.
네.
그런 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잘 줬다, 이거.
어?
잘 줬다!
야!
벨랑겔이 줬나요?
와, 이거 지금 약간 농구 게임하는 것 같아요.
와.
와.
<laughs>
열렸다!
박치훈!
아! 석점에 석점 홍수!
31점.
야, 31점이에요.
와, 경기
30점도 놀라운데. 자, 안쪽 최준용의 수비예요.
잘 돌았다.
베이스라인 열었어요.
기가 막힌다!
와!
아니 뭐가 달라?
야, 좋아.
야, 이거 왜 이러지?
잘 넣어줬다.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자, 모스 마지막이거든요. 모스 밀고 올려놓고 모스.
오, 좋다 이거. 와우, 블리볼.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 팀에서 이제 떠나게 되는 외국인 선수 같은 경우는 진짜 맹활약 펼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그래야 다른 팀에서 대체할 때 나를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렇죠. 이제 KBL 내에서.
그렇죠. 됐습니다.
와, 와, 나이스 패스!
달려야죠. 좋아요!
이거라니까!
속공 성공이에요!
속도! 패스 푸시!
와, 속공을 뛰네요, 이제.
야,
이게 지금 잘 붙어주는 이진욱.
야, 이진욱 선수가 수비 잘하네.
자, 그랬으면, 어렵게 던졌는데, 와!
아이고. 와! 되는 날이다!
와!
되는 날이다!
나 너무 놀랐어! 박지우!
되는 날이야!
바운드 패스, 벨랑겔. 이진욱이 수비하는데 돌았어요?
와. And one!
와! 벨랑겔!
김낙현 선수 왔을 때 나는 벨랑겔을 이렇게 더 썼으면 좋겠어요.
그니까요.
2번으로.
들어가는 움직임 여기서요. 와.
이야.
야, 진짜 좋은데요?
그러니까 베이스라인 쪽을 뺏기기 때문에 이제 림 쪽으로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촉이 되니까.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저건.
그렇지.
제발, 제발!
와!
따라갔어요! 2포인트! 이대헌!
좋아, 좋아.
한 번에, 오!
나이스 패스다, 이거.
이대헌!
간다. 그렇지!
됐어! 와, 이대헌! 오늘 가스공사 맞아요?
저는 강혁 감독님이 요즘 현대농구의 트렌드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고 봅니다.
어떤 부분인가요?
전력이 열세면 달려라.
아.
전력이 열세여도 포지션을 많이 만들어라. 아, 좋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이러면 얼마나 재밌습니까? 네, 자, 모스는 pick and roll이 좋거든요. 롤.
어?
우와!
와!
벨랑겔!
3포인트!
벨랑겔!
벨랑겔!
이야, 오늘 미쳤다. 아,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와.
뭐야, 이거? 와!
오, 됐어요! 달려라!
박지훈이다. 야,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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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달려라! 박지, 됐어요!
아, 괜찮아. 안전하게.
지금 저 어떤 느낌이냐면 문제였던 내 자식이 평균 90점 맞은 느낌이에요.
아. 와, 보통은 1쿼터에 경기 잘 풀면 2쿼터에 약간 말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반대로. 어?
설마, 설마!
설마!
와!
설마!
<laughs> 설마가 KCC를 잡습니다!
벨랑겔! 아, 날 가져.
야, 큰 꿈이긴 한데 벨랑겔이라면?
예. 아, 누구야? 수비 잘하는데? And one이다!
와! 와!
60점 가능할 수 있다!
득점 인정 반칙! 와, 이게 돼요?
와! 이게 되네!
좌중간 안쪽 안쪽.
자, 지역 방어죠, 지역 방어.
오, 좋아요.
와! 드리블 안 치고.
아, 진짜 좋아요 오늘.
와.
예. 아, 사람 아닐 텐데.
네. <laughs> 와, 파위!
와! 아!
그래, 슛을 너무 아꼈었어요 그동안. 좋다 이거.
됐나? 됐다!
와, 와, 21번도 그렇고 팀 덩컨인 줄.
Nice two point! 아, 진짜.
그죠?
아, 나 너무 짜증나서 못하겠어, 진짜.
3초를 돈. 오펜스 파울이잖아.
오!
그래.
그렇지!
아, 역시 베이스라인 쪽에 있는.
아, 정확하세요. 아, 뭐.
왜? 아, 너무 즐겁다는 건가? 이거는 무조건이지.
<laughs> 아, 야, 인정합니다, 심판이. 아, 연제스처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안 불면은, 아, 뭐 양준호 선수 잘했어요.
야, 저 정도면 저 보험 불러야 돼요.
맞아.
저 정도면 보험 불러야 돼요.
맞아요. 저건 어부바해서 가야 돼.
예. 용감이가 중요하니까 용감한 수비를 양김으로.
네. 아, 그러니까요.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웃길 줄 알았어요.
<laughs> 받았어.
미안합니다.
와, 무조건 더블팀이야.
더블팀 외곽으로 공 돌아요.
박지훈!
됐어요?
와, 그렇지!
나이스 석점포! 가봅시다.
오.
해봅시다. 석점 가봅니다.
와!
석점포! 니콜슨! 들어섰고요. 니콜슨 뒤로 물러나면서
어! 아!
아! 쓰리 쿠션!
어! <laughs>
옆방에서 당구 중계, 여기서도 당구. 쓰리 쿠션 2포인트.
아!
아, 과거 오리온스 연패 기록에 위협하고 그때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와!
뭐야 지금? 와, 이거 거의 하등급 패스였어.
양준호!
아이, 손톱길이 체크는 너무하지 않아요?
아, 근데 나 오늘 주차를 저기 임원진 주차에 됐는데.
<laughs> 그것까지는 징크스 가지 마요.
아, 그래요? 그 저기 꼬깔콘 있잖아요.
아, 예.
그 세워놓은데 그 약간 땡기고 됐거든요.
아, 거기다 대셨어.
<laughs>
<laughs> 벨랑겔 스크린 이용. 벨랑겔이라면, 오늘의 벨랑겔이라면 석점포 벨랑겔.
우와! 와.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예. 궁지로 몰아넣자!
가자! 이대 2포인트.
벨랑겔을 위한 피해 복수.
아,
에게는. 아, 나이스 페이크.
서됐어요. 좋아요. 파울 불렸나요?
오!
안 불렸어요? 그럴게요. 넘어갈게요. 그래도 득점입니다.
야, 원정에서.
그러게요. 예, 그렇네요. 그리고 KCC라는 팀을 상대로 해서 흔들리지 않고 저기 뭐야 샷이다 진짜.
그죠? 와!
와, 와, 벨랑겔이다 진짜.
벨랑겔 미쳤다. 와, 진짜. 아, 좋습니다. 2승째. 이래야 리그도 재밌어지고.
아, 됐어요 여러분.
예.
이겼습니다.
좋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시즌 두 번째 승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야,
와, 와, 이겼다 진짜. 와,
96대 81. 와, 진짜 그냥 대승이야, 대승.
아, 오늘 우리 선수들 다 잘했어요.
예, 와, 감동입니다.
네. 아, 진짜 너무 감동입니다.
가장 늦게 시즌 2승을 기록했지만 정말 오늘 같은 경기 하잖아요.
네. 네.
이러면 KBL 인기 높아지고, 대구가 지금 뭐 삼성 라이온스 또 대구 FC 인기 되게 많잖아요.
그럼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가스공사 경기장도 더 찰 겁니다. 너무 재밌는 경기였어요.
아, 오늘 여러분 그리고 선수들도 수고하셨고요. 아, 다 지금 거의 뭐 경기 끝난 지가 언제인데 지금 100분 가까이 남아있어요. 아, 우리 지금 함께 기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와, 이래서 예.
행복했던 오늘 시즌 2승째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12월에 뵐게요.
10월에 뵐게요.